음. 야, 이거 저 어떻게 갖고 갈갈이 이거 어떻게 갖고 아까 해봐라. 어, 응, 그래. 응, 그래. 그래. 또, 또 어떻게 할 거고. 응, 응, 그래. 응, 잘한다. 응, 그래, 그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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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이거 아빠 줄 거가. 이거 아빠 줄 거가. 이거 아빠 줄 거가. 이거 아빠 줄 거가. 줄 거가 이거. 이거 네가 현미쌤이 얼마나 쓰다고. 이거 아빠 줄 거가. 줄 거가. 이거 아빠 줄 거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그럼 이거 내가, 응? 아. 아. 그럼 네 머리 잡으면 되지. 네 머리, 네 머리 잡으면 되지. 갈갈이. 네 머리 잡으면 되지. 응? 갈갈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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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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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갈갈이. 이제 방송하자 갈갈아.